안녕하세요, 펜치가다술잡니다. 네, 오늘 영상은 어, 또 시청자분께서 삼십육 밀리미터 노말 접어서 사이즈 얼마나 나오는지 알려달라고 해서 또 삼십육 밀리미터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삼십육 밀리미터 기성 노말과 음, 접어서 잡히는 노말의 비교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늘어, 늘어나는 사이즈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파이프 동거리 길이는 천사백으로 일단 맞췄습니다. 그리고 또 기성 노말의 사이즈는 한 이백육십오 정도 나옵니다. 이백육십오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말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삼십육 밀리미터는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커플링 꼽아주시고 이렇게 바짝 접으면 찌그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일 센티미터만 앞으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한번 너무 많이 잡혀서 지금 두 번째 접고 있습니다. 자, 맞춰서 있습니다. 네, 노말 높이 사이즈는 조금 더 잡힌 것 같긴 한데 한 삼백팔십이 나옵니다. 삼백팔십. 기성 노말과 비교했을 때는 차이가 많이 나죠. 십 센티미터가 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희는 요거 잡아서 쓰진 않고 어지간하면 기성 노말을 잡아서 씁니다. 작업하기 너무 불편합니다. 노말이 길어서.
노말이 사이즈가 삼, 삼백팔십 정도 나왔으니까 한번 얼마나 늘어나는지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팔십에 천백사십오, 삼백팔십에 천백사십오, 오, 십이, 천오백이십오. 아, 아까 기장이 천사백이었는데 한 백이십오가 늘어났습니다. 백이십오 정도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